대추를 섭취하는 방법에 있어서 많은 이들이 예상치 못한 실수를 범하고 있습니다. 특히 건조한 대추 중에는 사실상 설탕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들이 많아 이를 건강하게 섭취하는 방법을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 영상을 통해 독소 배출과 염증 완화에 효과적인 대추의 섭취법을 알아보시고 앞으로도 대한민국 최고의 건강 채널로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대추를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나라는 사실 우리나라와 중국 정도에 불과합니다. 일본에서도 대추를 즐겨 먹는 편은 아니지만 우리가 전통적으로 보양식으로 여기는 많은 음식에는 대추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대추가 가진 독특한 건강 효능 덕분입니다. 대추와 함께 섭취하면 더욱 큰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는 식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식품은 검은콩입니다. 대추와 함께 섭취하면 독소 배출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단독으로는 효과를 체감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검은콩과 대추를 함께 섭취하는 방법을 통해 최적의 건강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귤껍질입니다. 중국에서는 기름진 음식을 자주 섭취함에도 불구하고 비만이 되지 않는 비결이 바로 귤껍질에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대추와 함께 섭취 시 호흡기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놀라운 과일의 정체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대추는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건강식품이지만 주의해야 할 한 가지 사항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너무 과도하게 섭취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말린 대추의 경우 백 그램당 당분이 오십구 그램이나 될 정도로 상당히 높은 수치를 보입니다. 실제로 말린 대추 백 그램을 일시에 섭취하기는 어렵겠지만 하루에 열 개를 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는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유일한 사항입니다. 이전에 언급한 바와 같이 대추를 검은콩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다는 사실을 알려드렸습니다. 검은콩과 대추를 함께 볶아 차로 우려내어 마시면 대추의 독소 배출 기능을 한층 강화할 수 있습니다. 대추가 몸속의 유해 성분들을 배출하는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일부에서는 삼계탕에 들어가는 대추를 먹으면 안 좋다는 오해가 생긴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대추가 음식 속의 유해물질을 흡수한다는 잘못된 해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실제로 대추 내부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독소 제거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연탄가스의 위험성을 알고 계신가요? 현대 사회에서는 연탄가스 중독 사고가 드물지만 과거에는 매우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연탄가스가 무색, 무취라는 특성 때문에 일산화탄소 중독의 위험이 큰 것입니다. 일산화탄소는 우리 몸에 필요한 산소를 대신하여 폐와 세포로 전달되어 필수적인 산소의 공급을 차단합니다. 우리 몸에서 활성산소가 하는 역할이 바로 이와 유사합니다. 활성산소는 세포에 해를 끼치며 대추는 이러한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대추는 우리 몸의 자연적인 해독 과정을 지원하며 건강 유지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가 정상 세포에 존재하는 산소를 빼앗아 세포를 조기에 노화시키고 질병을 유발하는 것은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대추 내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과잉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한다는 점은 매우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특히 검은콩과 함께 섭취할 경우 세포 노화 방지 및 독소 제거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검은콩 껍질에 함유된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이 두 식품의 결합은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 있어서도 최적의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대추와 검은콩차는 달콤하고 구수한 맛의 조화로움을 자랑하며 특히 저녁 시간에 한 잔 마시면 불면증에도 도움이 됩니다. 한 잔의 대추 열 개와 볶은 검은콩 한 주먹 정도를 사용하면 이상적인 비율이 될 것입니다. 대추에는 시토스타놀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혈관 건강에 유익하다는 점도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성분은 혈관 내 콜레스테롤 축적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대추를 귤 껍질과 함께 섭취하면 혈관 건강은 물론 기름진 음식으로 인한 부담을 줄이는 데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말린 귤 껍질은 특히 기름진 음식을 자주 섭취하는 이들에게 권장되는 식품입니다. 중국 요리처럼 기름을 많이 사용하는 음식 문화에서도 이러한 조합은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대추와 함께 섭취할 수 있는 다양한 식품들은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고 증진시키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중국인의 평균 기대 수명이 칠십팔 세에 달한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의 배경에는 중국 전통의 다양한 차 문화가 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기름진 음식과 포화 지방의 과다 섭취가 혈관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것과 대조적으로 대추와 귤피를 활용한 차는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추에 포함된 시토스타놀이 중성지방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며 귤피차에 함유된 헤스페리딘 성분은 혈관 조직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헤스페리딘, 일명 비타민 P는 귤 껍질의 하얀 부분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대추와 귤피차를 통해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단순히 혈관 건강에만 이로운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심혈관 시스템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프랑스 국립농업연구소의 크리스틴 모랑 박사 연구팀에 의하면 헤스페리딘을 사 주 동안 섭취했을 때 혈압 감소와 모세혈관 반응성 증가가 관찰되었다는 연구 결과는 이를 뒷받침합니다. 하지만 대추나 귤피를 섭취할 때는 잔류농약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들 식품을 섭취하기 전에는 충분히 세척하거나 가능하다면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를 통해 건강에 해로울 수 있는 농약 성분을 최소화하면서 대추와 귤피차의 건강 혜택을 안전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말린 대추는 그 특유의 주름진 모습을 보이며 마치 칫솔질을 하듯이 부드러운 솔로 닦아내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귤 껍질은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약간 첨가한 물에 잠시 담가둔 후 손으로 부드럽게 문질러 세척한 뒤 깨끗한 흐르는 물로 헹궈내야 합니다. 이렇게 하여 준비한 대추와 귤껍질 차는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 따라서 안전한 섭취를 위해 위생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건강한 기관지 및 폐 건강에 특히 유익한 또 다른 식품으로는 배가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깨끗한 공기를 마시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의 호흡기 건강을 적극적으로 보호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호흡은 생명 유지에 있어 필수적인 과정이며 단 몇 분간의 호흡 중단만으로도 뇌세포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이는 호흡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우리의 기관지와 폐는 점액으로 덮여 있으며 이 점액층은 바이러스와 세균으로부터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점액의 과도한 적거나 많음은 각각 감염 위험 증가나 호흡곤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때 배에 포함된 로테올린 성분이 기관지와 폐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로테올린은 점액의 균형을 조절하고 호흡기 시스템의 기능을 향상시켜줍니다. 따라서 대추와 함께 섭취할 경우 호흡기 건강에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염증을 줄이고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은 기관지와 폐의 촉촉하고 건강한 상태를 지키는 데에 큰 도움이 됩니다. 대추에 포함된 리그닌 성분이 면역세포의 활동을 촉진하여 세포 보호 및 면역력 강화에 기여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따라서 대추와 배를 함께 섭취하면 호흡기 건강을 강화하고 유지하는 데에 효과적입니다. 간단히 준비하려면 배와 대추를 작게 썰어 물에 넣고 끓이다가 불을 꺼서 꿀을 약간 추가하여 마시면 됩니다.
이 조합을 호흡기 건강을 위한 자연보약으로 여겨 매일 섭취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대추를 이용하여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것에 대해 깊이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여러분 모두가 건강한 날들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